요즘같이 추운 날씨에 얼굴이 건조해서 가뭄 나듯이 쩍쩍 갈라지시는 분들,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집에서 딱 이것만 하세요. 이거 하나면 건조해서 트러블 나는 피부부터 메말라 따가운 피부까지 겨울철 피부 고민 싹 해결해드릴게요. 가성비 끝판왕인 이 방법으로 진정, 보습, 가보자구! 여러분, 요즘 날씨 정말 춥지 않나요? 매일같이 영하 날씨에 실내외 온도차가 커지다 보니 홍조부터 얼굴 따가우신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은데요. 저 또한 요즘 얼굴이 너무 따가워서 피부에 최대한 자극을 주지 않으려고 노력 중이에요. 그중 오늘은 집에서 딱 한 번으로 피부 진정, 보습 둘 다 해결할 수 있는 완전 쉬운 홈 케어 방법 가지고 왔으니 영상 시청하면서 꼭 한번 따라해보세요. 가보자구! 세안을 할 때는 약산성 클렌저를 사용해서 세안을 해줍니다. 저는 평상시 약산성이나 약알카리성 클렌저 두 가지를 번갈아 사용하는데 현재 피부 상태가 따갑고 장벽이 무너진 상태라고 느껴질 때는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서 약산성 클렌저로 세안을 해주고 있어요. 그 다음 수건 말고 일회용 페이스타올을 사용해서 물기를 살짝 제거만 해줍니다. 절대 수건으로 얼굴을 문지르거나 닦아내지 마세요. 세안이 끝나고 나면 토너를 발라줄 건데요. 닥토나 패드 토너는 오늘만큼은 사용하지 마시고 손에 약산성 토너를 덜어서 발라주세요. 토너는 피부결 방향인 안에서 밖으로, 마무리로 흡수를 위한 찹찹. 저처럼 얼굴이 따가운 분들은 수건을 사용하지 않고 손으로 토너를 발라주는 것만으로도 따가움이 줄어드실 거예요. 그 다음은 세럼인데요. 저분자 또는 고분자 히알루론산이 포함된 앰플 또는 세럼을 충분히 발라 흡수시켜줍니다. 세럼도 토너와 마찬가지로 피부결 방향으로 발라줍니다. 여기서 스킨케어 하실 때 팁! 제품이 충분히 흡수된 후에 그 다음 제품을 발라주셔야 해요. 흡수도 안 된 상태에서 그 다음 제품을 바르게 되면 아무리 좋은 제품을 써도 피부는 받아들이지 못하고 겉돌게 됩니다. 건조해지기 전에 다음 제품을 발라주시되 최대한 전 단계 제품이 흡수된 후에 발라주세요. 그래야 여러 단계의 스킨케어를 하는 효과가 제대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오늘은 파데 바를 때 많이들 쓰시는 이 스파츌라를 사용해서 수분크림을 발라줄 거예요. 페스츄리처럼 한 겹씩 쌓아 올리는 게 포인트라서 좀 더 섬세하게 바르기 위해 요 아이를 사용해서 발라볼게요. 저는 세 겹을 얇게 쌓아 올려보겠습니다.
여기서 크림 사용 시 주의사항이 있어요. 피부 자극을 최소화하기 위해 고기능성 크림은 피해주세요. 또한 비즈왁스나 시어버터 함량이 높은 제품들도 추천하지 않습니다. 판테놀이나 히알루론산, 천연 보습 성분 등 저자극 제품을 추천합니다. 이렇게 세 겹으로 수분감이 가득한 수분크림을 겹겹이 쌓아 올린 것만으로도 촉촉한 느낌을 받으실 텐데요. 이 수분감이 빠져나가지 못하도록 백 퍼센트 천연 호호바 오일로 코팅을 해줄 거예요. 오일은 광물성 오일이나 페트롤라툼이 들어간 오일은 모공을 막아 트러블이 발생할 수도 있으니 제외해주시고 천연 오일을 사용해주세요. 마지막으로 오늘의 활용점정 이 아이템, 바로 랩 마스크입니다. 오일로 코팅까지 해준 얼굴에 이 랩 마스크를 붙여줄 건데요. 이 랩 마스크팩으로 얼굴에 발라두었던 수분과 유효 성분들이 랩 안에 갇힌 채 피부 속으로 더 잘 침투할 수 있게 도와주는 원리입니다. 시중에서 삼, 사천 원이면 백 장 정도 구매가 가능합니다. 이렇게 십 분에서 십오 분 정도 올려두고 제거해주시면 끝! 건조함으로 따가웠던 피부가 완전 촉촉하고 속에서부터 차오른 듯한 물광 보이시나요? 클렌징 단계부터 팩까지 간단하고 빠르게 홈 케어를 할 수 있는 방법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단 이십 분만 투자해서 오늘은 집에서 꼭 이것만 해보세요. 건조한 겨울철 피부 고민 싹 해결될 거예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Lilly였습니다.